시청자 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비서실장입니다. 오늘 금요일, 오늘 다사다난했습니다. 새벽 3시 20분에 일어나서 부산 은국농협 공판장 오늘 출근했죠. 출근했는데 오늘 지름신이 발동해서 오늘 1톤 트럭 3대분 정도 했습니다. 했고 중요한 사실 한 가지, 배값이 엄청 올랐습니다. 어제 오늘 도매가 8,000원에서 10,000원 올랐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비서실장 어제도 배를 못 사고 오늘 또 못 샀습니다. 3일 전에 똑같은 생산자 똑같은 사이즈가 3일 전부 다 8,000원에서 10,000원 올랐습니다. 큰일 났습니다. 그것보다도 이젠 더 이상 배를 구할 수 없을 지경이 됐습니다. 어이, 비서실장, 뭔 소리고? 왜 배가 없노? 결국 긴 틀에서 보면은, 넓은 틀에서 보면 지구온난화 때문입니다. 올해 열대야가 심했죠. 낮에는 덥더라도 밤에는 열대야가 없고 선선해야 되는데 열대야 때문에 배가 정품이 많이 안 나온답니다. 예를 들어 100박스 분량 수확하면 정품이 50%도 채 안 되는 게 많다고 합니다. 그래서 배값이 고공행진, 내일 더 비싸면은 더 이상 팔 수 없는 가격, 그렇습니다. 이게 생물 장사는 선택과 집중 타이밍인데 사실 아래 사고 그 뒷날에 한 팔레트를 더 사야 되는데 사실은 좀 망설였습니다. 그것만 사놨으면은 오히려 같은 가이라는 뭐 후배나 친구들한테 아니알몰로 능가줘도 문제가 없는데, 비서실장이 새가슴, 이 큰일 났습니다. 그리고 배보다 더 심각한 거는 사과입니다. 너무 공판장에 더워서 이 한 사발 아메리카노 한 사발 한 대박 마시면서 방송을 하겠습니다.
지금 요 정도 사이즈는 크죠. 한 판짜리에 한 8가 9가 정도 되고 크죠. 비서실장 뭐 얼굴에 갖다 대 뭐 그 정도 되는데, 이 정도 자연 색깔이죠. 홍로인데 크죠. 이 정도 큰 거는 20kg에 한 40개 정도 들어가는 거. 그러면 10kg에 20개, 5kg 선물용 박스에 10개 정도 크기죠. 이게 지금 금방 보여드린 것보다 색깔이 좀 빨갛게 진하면은 20kg 도매가가 40만원입니다. 원가가 이거 요만한 사과 5kg 원가가, 이거 하나의 원가가 10,000원 정도 칩니다. 사과 원가가 10,000원 제사상에 올라가고, 선물용 제일 큰 5kg짜리 선물 받아 뭐 10개 들은 거 있죠. 그게 지금 5kg 한 판짜리 제일 좋은 거 선물 세트 한 12개 들은 게 지금 한 제일 좋은 게 한 7만원 넘어가고, 더 좋은 거는 뭐 상상을 초월하죠. 작년에 사과값이 그래도 25만원, 28만원, 한 컨테이너, 빨간 컨테이너 보이죠? 25만원, 28만원, 20kg 했는데 지금은 왜 그러면 사과가 비싸노? 비서실장. 올해 낮에 너무 뜨거워서 반사판을 안 깔았답니다. 반사판을 깔면은 바로 사과에 받는 태양도 있죠. 그 다음에 바닥으로 햇빛이 하면은 반사판을 반짝이를 깔면 바닥에서 바로 반사판을 반사를 받아갖고 사과에 그렇게 햇빛을 하는데, 잘못 반사판을 깔면은 바닥에 비닐을 깔면은 사과가 쌍길까 싶어서 열을 받을까 싶어서 했는데 양도 없답니다. 그리고 올해 아리수 사과라고 가을 부사같이 잘생긴 거, 그 사과는 올해 특수한 상위 10% 빼고는 맛이 없는 거로, 약간 퍼석하면서 텁텁한 맛이 나는 거로, 그게 추석이 너무 일찍 되고 지구 온난화 열대야 이제 뭐 기온이 안 맞죠. 자꾸 이제 점차 우리나라도 나중에 몇 년 뒤에는 저 강원도 38선 근처에 밖에 사과 생산이 안 되는 그런 지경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리고 부산 쪽에는 지금 경기도 배가 아예 안 내려옵니다. 거의 안 내려옵니다. 경기도 배도 열대야 때문에 색깔이 안 났다고 합니다. 그래서 작년, 재작년까지만 해도 부산 엄궁농협 공판장에 최고가 나가는 게 정가 수위 나가는 게 경기도 안성, 아산 이런 쪽에 배가 최고로 알아줬는데 그 배 자체가 안 들어옵니다. 그래서 나주, 전라도 쪽 나주, 상주 이런 쪽에 배를 하는데 작년에 이맘때 나주배 한 25,000원 선 도매가 하는 게 지금 그게 오늘 4만원까지 올랐습니다. 4만원. 내일 더 오를 것이고 다음 주는 좋은 게 안 들어오고 또 양 자체도 70%가 줄었습니다. 그래서 올해는 오늘이 최고 선물용 하기에는 최고 하단가고 내일이 더 싸고 모레가 더 쌉니다. 모레는 오늘이 제일 싸고 내일이 비싸고 모레가 비싸고 가면 갈수록 비쌉니다. 양도 없고 품질도 가면 갈수록 안 좋아집니다. 큰일 났죠. 비서실장 오늘 장사하고 나면은 오늘 저녁에 한 차 실어가지고 가야군 장터 가는데 일단 준비된 거는 사과, 제수용 홍로사과, 먹는 거와 제사상에 올릴 거 한 30컨테이너 600kg죠. 그거하고 딱딱이 복숭아 오늘 점장님하고 같이 농협에 갔는데 비서실장은 복숭아가 냉장고 조금 들어있어서 복숭아를 아예 안 받습니다. 그 짧은 시간에 우리 점장님이 복숭아를 또 150박스 정도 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오늘 농협에 많이 한 거는 사이머스켓 한 350개 정도, 기존 또 어제 해놓은 거하고 한 500개, 2kg 사이머스켓 한 500개 정도 했습니다. 했는데 농협에 오늘 최고 좋은 거 아마 부전 도매시장, 감전 도매시장, 엄궁농협 공판장, 모든 공판장, 반려농산물 공판장 통틀어서 최고 좋은 사이머스키 비서실장이 올 다 했습니다. 가져왔습니다. 그거는 올해 지금 사이머스키가 문제가 뭐냐 하면은 일단 물렁물렁하고 이것도 아마 지구온난화대 온도가 낮에는 덥더라도 저녁에는 날씨가 기온이 내려가야 되는데 24시간 덥다 보니까 견디지를 못해서 아주 사이머스키 알을 만져보면 단단한 게 귀합니다. 그러면 단단한 게 있다 치더라도 껍질이 질깁니다. 그래서 저 아는 동생분이나 후배분이 올 만났는데 보더만은 눈 푹 튀라고, 사장님 이거 한 30개만 주이소. 그래서 아 그래, 경매에 얼마 나왔는데 그대로 한 30개 가져가라 이리 했을 정도로 최고 좋은 샤인머스켓. 당도는 한 20브룩스 정도, 색깔은 약간 노라무리 하면서 청기가 있는 거, 그 다음에 식감 껍질이 연하고, 지금 올해 지금 이 순간 오늘 포인트는 당도는 있어도 껍질이 질긴 게 90%입니다. 그래서 껍질하고 알하고 같이 씹히면서 뭔가 아, 이것이 오리지널 샤인머스켓이다. 농협 공판장에 최고가를 농협 중매인 동생 15번한테 최고가를 쓰느라 해서 바로 낙찰 받았습니다. 그거 하고 내일 가야곤 장터 일단 출격하는데 사과 샤인머스켓 350개, 그 다음에 머르포도 그렇게 가져갑니다. 가져가고 내일 토요일이죠. 모레 일요일 날은 서면점은 쉬고 여기 이제 성묘철이죠. 이번 주가 최대 성묘철입니다. 성묘 갈 때 복숭아 한 박스, 뭐 배 한 박스 이렇게 또 사가 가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 주 일요일, 다음 주 일요일은 쉼 없이 합니다. 지금 만약에 과일 선물을 하신다면은 오늘, 내일 하는 게 제일 좋습니다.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 한 가지. 어제나 아래나 내 단골 과일집에서 얼마요 물어본 거 있겠죠. 물어봤으면 그 가격으로 좀 더 해야 됩니다. 오늘 그 어제 예를 들어 배 세트가 보자기 싸가지고 45,000원 했다면 오늘 똑같은 그 생산자 배가 오늘 51,000원입니다. 오늘 5,000원 정도 올랐기 때문에 내일 또 하면은 그 어제 45,000원 하는 게 오늘 51,000원, 내일 56,000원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제 아래 물어봤던 분은 오늘 가가지고 어제 물어봤던 사람이다, 어제 가격으로 달라 해가지고 양해를 구하고 오늘 하는 게 좋습니다. 내일은 늦습니다. 그렇고 복숭아는 공판장 보니까 상대적으로 조금 이제 뭐 사과배에 쏠려 있으니까 조금 저렴하고, 아직까지도 좋은 복숭아 딱딱하고 황도 좋은 거, 백도 좋은 거, 딱딱한 거 좋은 거는 8개, 9개 기준으로 당도 16% 정도, 15% 나오는 거 아주 맛있죠. 그거는 아주 35,000원 도매 기준 그렇게 합니다.
오늘 구입한 거는 샤인머스켓 한 350개, 복숭아 한 150개, 그 다음에 사과, 어제 오늘 이틀에 사과를 컨테이너 한 30개, 600kg 정도 하고, 오늘 무화과 전라도 영암 무화과 좀 하고, 그 다음 밀감값 5kg짜리, 밀감도 어제보다 5kg 그 한 박스 있죠. 5kg 선물용 한 박스 어제보다 5만 5천원 더 올랐습니다. 5천원 계속 오릅니다. 이게 양이 없고 제주도 밀감도 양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만약에 제사상에 쓸 거는 막 다음 주 예를 들어 뭐 한 개, 배 한 개, 사과 세 개 이렇게 할 거는 뭐 올라봐야 지금 올라버렸기 때문에 별 표가 안 나지만은 선물하는 거는 오늘 중으로 하는 게 좋고 그렇습니다. 계속 오릅니다. 그러면 뭐 다음 주도 뭐 싸겠지. 쌀 이유가 없을 것 같습니다. 일단 부산 은국농협 공판장이 우리나라에서도 농협 공판장 중에 5대 공판장 안에 들어갑니다. 그런데 거기에 배 양이 70%가 줄었습니다. 중매인들도 어디 거래처에 납품할 건데 그 납품 자체를 못할 정도입니다. 그렇습니다. 그렇죠. 어제 전포동 매장, 서면 매장, 어제 서면 매장 좀 많이 팔았죠. 오전부터 이걸 해가지고 많이 팔았습니다. 많이 팔고 싼 거부터 고무 신발 가격부터 보잉사 제트기 가격까지 원하는 대로 맞춤형으로 팔았죠. 오늘도 열심히 해야죠. 이제 대목이니까 열심히 해야죠. 그렇습니다. 배가 준비가 좀 덜 됐고 사과는 너무 비싸니까 홍로 사과를 3일 전에 선물 세트를 사갖고 냉장고에 바로 저온 창고에 넣어놨습니다. 고구마 파는 거로 하고 또 혼합 세트 있죠. 사과, 배, 샤인머스켓 들어가는 혼합 세트는 할 거는 사과는 오늘 사과 왔습니다. <laughs> 한 컨테이너 뭐 좋은 거 하면 40만 원 하니까 큰일 났습니다. 모든 게 추석이 이르고 또 무엇보다도 우리나라는 이제 과일 주산지 있죠. 우리 그 어릴 때 우리 어머니 세대는 대구 능금 아가씨 이제 끝났습니다. 나주배 이제 몇 년 있으면 생산이 안 되고 지금 아산이나 뭐 안성배가 최고 알아주죠. 그것도 몇 년 있으면 이제 모든 우리나라 과일들이 38선 근처에 강원도 그쪽에 생산돼야 되고 지금 그렇죠. 고냉지 배추 대관령 600m 이하는 배추가 안 된다 하지 않습니까?
그렇도록 우리가 제일 무서운 게 지구온난화다. 그에 파급되는 게 너무 많다. 그렇죠. 뭐 오늘 아침 일찍 영상을 업로드 할 건데 왜 긴급 영상으로 하느냐. 만약에 지인들한테 갤런 선물하려면 오늘 중으로 하시라. 어차피 올랐는데 내일 또 오를 것이다. 배가 어제 3, 4천 원 오르고 오늘 3, 4천 원 오르고 내일 또 3, 4천 원 오르면 3일 사이에 도매가가 12,000원 정도 오른다. 오르는 거는 양이 없다. 작년에 정품 기준 작년에 30%밖에 출하가 안 된다. 그렇기 때문에 배가 70% 줄었는데 6만 원, 7만 원 안 하기 천만다행입니다. 그래서 혹시 가까운 분한테 선물할 때는 지금 이 순간 해야 된다. 내일을 늦고 모레는 더 늦다. 다음 주는 아예 가격이 안 맞아서 손이 벌벌벌 떨리가 못한다. 그렇습니다. 그리고 당첨되신 비서실장 그 광고 수익금으로 7분 있죠. 그거는 월요일 날 7분에 한해서 택배 발송을 할 예정입니다. 그러면은 수요일 오전까지 도착할 수 있을 겁니다. 그렇습니다. 새벽 3시 반에 일어났더만 벌써 조금 좀 피곤합니다. 그래도 자영업은 내 피곤하다고 돈 주고 사먹는 소비자들은 절대 알아주지 않습니다. 항상 항상 이래야죠. 오늘도 밤 9시 반까지 아직 많이 남았죠. 또 하루 종일 맛있어요, 쌉니다 하다가 9시 반 되면 다시 한 차 싣고 내일 아마 가야곤 장터에 두 차가 갈 예정입니다. 싣고 또 오늘은 가야곤 장터에 자야 되지 않느냐 이런 느낌도 있습니다. 비장의 신의 한 수를 또 마련해 놨기 때문에 그러면은 또 밤새도록 또 뭐 장터 갈 거 싣고 하죠. 또 이렇게 살아가는 게 내한테 일거리가 있고 경제활동을 할 수 있고 바쁘게 살아가는 이 자체가 이 불경기 시대에 선택받은 사람 아닌가 그렇게 좋게 생각합니다. 전국에 시청 구독해 주신 많은 분들 다 어렵습니다. 모든 장사가 옛날같이 쉽지가 않습니다. 그러나 오늘을 잘 견디내면은 내일은 상상치도 못한 운들이 내한테 따라올 거라는 그런 기대로 비서실장이 로또 1등 될 때 기대하고 샀습니까? 그건 아니지 않습니까? 노력을 하다 하다 보면 운도 노력하는 사람한테 주게 돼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오늘도 진짜 열심히 하루를 버텨봤으면 하는 비서실장의 바람을 보내면서 여기는 부산 진구 전포동 아이파크 아파트 입구 59.5세 오늘도 조잘거리고 어제보다 많이 팔아야 되는 그런 소박한 기대를 가지고 있는 비서실장이었습니다. 고맙습니다.